은호도 안아줘야지.
이게 뭐야?
은호, 은호, 은호 해줘. 은호 보여줘봐, 은호.
은호, 은호 봐봐, 은호. 은호 봐봐, 은호.
은호, 은호, 은호.
애기야, 일어나. 어린이집 가야지.
엄마 지금 가자.
지금 알겠어. 잠깐만 이거 먹고. 먹고 가야 돼. 오늘 사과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나 사과 좋아해.
아니, 근데 사과만 먹으면 배고파서 그래. 사과도 많이 먹어? 어?
엄마 여기 있다.
앞에 잘 보고.
어우, 씻었어? 어우, 잘했어, 잘했어. 조금만 더 싸고 싶으면 더 싸, 슬아야. 이제 다 쌌어? 아, 그래.
1호 준비되셨습니까? 네. 일정보통 전호준님, 예, 23호에 준비하세요. 23호 실격입니다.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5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20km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확인되었습니다. 주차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좋았어, 좋았어. 손 안 밟았어. 다행, 다행.
돌발, 돌발, 돌발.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차량을 정차한 후 기어를 중립, 자동 변속기는
이거 안 아프지?
어, 수리가 주물러주니까 안 아프다.
배도?
아, 배도 아픈 것 같아.
배는 똥개, 엄마 배는 똥개, 엄마 배는 똥개, 엄마 배는 똥개, 엄마 배는 똥개.
안 아프네, 이제. 아, 발 시려. 와, 추웠어.
포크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풍선도 날아갑니다. 그래서 또 만나요. 끝. 뭐야?
하긴 한데
혼자 딸 거야.
선수.
나 절로 가.
저 원푸샷 저는 좀 그 부분에 연연했었는데
혼자 딸 거야. 눈 감아.
진짜
여기에 생각했어. 여기 있어.
거기 있어. 진짜 안 갔다 이제.
이번에는
아, 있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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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있어, 있어, 있어. 아유.
뭐 공격에서도
지금 할라네. 응?
아, 네, 고장났.
또 해봐, 또. 응? 뭐?
할머니, 봐봐요.
응? 어.
Ready, go!
오, <laughs> 어이구, 레디고. 어우, 잘해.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어이구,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춤추는 거야?
어.
어, 춤추는 거야? 어, 저기 파리채 춤?
네, 네, ready, go 하면 나와.
응, 응. 아, 내리,
먼지다.
응, 응.
바닥을 너무.